무비컬렉션 채널은 영화에 관한 이야기, 줄거리, 그리고 영화 속의 인물, 사건 등의 실화를 영상, 스틸 사진, 자막과 음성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영화에 관한 줄거리는 이야기의 누설이 포함되어 있으니 이후 해당 영화를 보실 분은 참고하여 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보신 후 즐겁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영화 블랙 호크 다운은 이천일 년 제작된 미국의 전쟁 영화이다. 리들리 스콧이 감독이며 천구백구십삼 년 일어난 모가디슈 전투를 기반으로 한다. 천구백구십구 년 발행된 마크 보든의 넌픽션 책 블랙 호크 다운이 원작이다. 조시 하트넷, 이완 맥그리거, 톰 시즈모어, 에릭 바나, 윌리엄 피츠너 등이 출연했다. 영화의 상영 시간은 백사십사 분이다. 천구백구십이 년 동아프리카 소말리아에는 몇 년 동안의 부족간 전쟁으로 대기근을 가져왔고 그로 인해 삼십만여 명이 굶어 죽었다. 수도 모가디슈의 통치자인 강력한 군벌 모하메드 파라 아이디드는 각국에서 보내온 구호물자들을 빼앗았고 굶주림은 그의 무기였다. 세계가 이에 대응하여 미해병대 이만여 명의 병력을 투입시키자 식량은 제대로 전달되고 상황이 호전되는 듯했다. 천구백구십삼 년 사월 미해병대가 철수하자 아이디드는 곧바로 남아있던 유엔 평화유지군에게 전쟁을 선포한다. 유월 아이디드의 민병대는 스물네 명의 파키스탄군 병사들을 사살하고 미군에게도 공격을 시작했다. 늦은 팔월 미국의 특수부대인 델타포스, 레인저, 그리고 백육십 특수비행단 등이 아이디드를 체포하고 평화를 되찾는 임무를 받고 모가디슈로 보내진다. 원래 이십여일 예정이었던 임무가 두 달이 다가오자 워싱턴에선 조바심이 나게 된다. 죽이기 위한 것이 아닌 다수의 생명을 살리려는 의지를 품고 소말리아에 도착한 미국 정예부대의 육군 중사 매트 에버스만은 이상적인 젊은 유격군으로서 목표한 건물을 지키기 위해 할당받은 네 개의 지점 중 하나를 지휘하면서 자신의 용기와 의지를 시험받게 된다. 전날 밤 분대장이 간질을 일으키는 바람에 본국 후송이 결정되면서 레인저 부대의 매트는 갑작스럽게 분대장을 맡게 된다. 한편 심어놓은 정보원들을 통해 십오 시경에 아이디드 정권의 각료회의가 열릴 거라는 첩보가 접수된다. 확실치는 않지만 그 회의에는 아이디드의 오른팔 왼팔이라고 할 수 있는 정치 자문인 오마 살라드와 내각 책임자 아부디 하산 아왈디가 나타날 것이라고 한다. 아이디드의 영역인 바카라 시장의 어떤 건물에서 있을 거라고 하는데 아직까지 정확한 위치는 파악되지 않았다. 바카라 시장의 입구까지만 유엔의 관할 구역이었다.
기밀을 요하는 작전이다 보니 타 부대의 작전 내용을 알릴 수 없어서 추가적인 헬기 지원도 받을 수 없어 부대 내에 있는 블랙호크 헬기로만 해결봐야만 하는 위험한 작전이 예상되었다. 작전 내용을 간단히 살펴보자면 즉각 준비 태세를 갖추고 있다가 정보원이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면 그때 출발하여 공격조와 경계조는 헬기를 타고 진입하여 경계조가 적의 접근을 막는 사이 공격조는 포로들을 확보하는 작전이다. 후송조는 험비를 타고 시장 입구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포로 확보에 성공했단 연락을 받으면 작전 지역으로 달려가 포로들과 전병력을 태우고 일거에 퇴각한다는 계획이었다. 매트는 공격조로서 헬기를 타고 작전에 참가하게 되는데 정보원이 건물 위치를 알려주어 부대에서 출발을 한다. 그런데 여기저기서 미군을 감시하던 아이들을 통해 그 침투 소식이 민병대에도 전해진다. 그 정보를 입수한 많은 민병대원들은 총과 알피지 등 각종 무기를 수령하고 긴급하게 침투하는 미군에 대응하기 위하여 만반의 준비를 한다. 작전은 시작하자마자 꼬이기 시작하는데 매트의 분대에 배치된 신병인 블랙번이 강하할 타이밍에 민병대의 알피지가 날라와 헬기가 회피 기동을 하게 된다. 그 과정에서 블랙번이 로프를 놓치면서 추락하여 큰 부상을 입게 된다. 공격조의 습격은 나름 성공하여 포로 확보엔 성공하지만 블랙번을 후송을 위해 원래 계획대로 일거에 퇴각을 하지 못하고 후송조의 일부가 먼저 출발하게 된다. 그렇게 출발한 후송조 선발대는 적들의 공격을 받아 기관총 사수가 전사하고 민병대가 나타나면서 블랙호크 한 대가 피격되어 추락하게 된다. 일부 병력은 추락한 블랙호크의 생존자를 구하고 적들의 접근을 막기 위해서 떠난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민병대의 신속한 출현의 전투 과정에서 부상자는 늘어가고 부상으로 이동에 제한을 받는 인원들 때문에 병력은 계속 분산되어만 간다. 분산된 병력을 태우러 다니던 나머지 후송조는 길 안내가 제대로 되지 않아 뺑뺑 돌다가 적들의 공격에 전투력만 상실하게 된다. 공중 지원을 하던 또 다른 블랙호크마저 피격되어 추락하는 등 상황이 여의치가 않다. 선발대로 출발한 후송조는 많은 피해를 입었지만 일단 본부로 복귀하는 데 성공한다. 후트는 선발대의 험비를 재정비하고 지원자를 받아 인력 충원을 해서 예상에 없던 재출동에 나서게 된다. 그 사이 이미 투입되었던 후발 후송조는 너무 많은 피해를 입어서 전투력을 상실하여 구조를 포기하고 복귀하게 된다.
후트를 비롯한 지원군은 차량을 통한 작전지역 진입이 여의치 않자 하차하여 도보로 이동하게 되는데 그들이 도착했을 땐 헬기 조종사 마이크 듀란트는 적에게 나포된 상황이었고 일단은 매트 등의 병력과 합류하게 된다. 그 사이 흩어져 있던 미군 대원들은 한 군데 모이는 데는 성공했지만 적진에 고립된 상황은 여전했다. 자력으로 고립된 병력을 구출하기 힘들다고 판단한 게리슨 장군은 파키스탄 기지의 타부대에 지원군을 요청한다. 하지만 그쪽에는 통보도 없이 작전을 진행 중이어서 그쪽도 준비되어 있지 않아 출동은 지체되고 그 사이 고립된 병력들은 계속되는 민병대의 공격에 시달리게 된다. 새벽이 되어서야 지원군이 도착하게 되어 전세가 역전되고 미군들은 적진에 전사한 전우를 두고 갈 수 없다면서 그 와중에 헬기 조종석 등을 떼어내서 더 많은 부상자와 전사자를 후송하려는 작업을 한다. 그리고 부상자가 너무 많다 보니 후송 차량에 전부 태울 수가 없었는데 결국 매트나 후트를 비롯한 도보 이동이 가능한 레인저스, 델타 부대원들은 도보로 이동하며 마지막까지 적들의 공격을 막아내며 탈출에 성공한다. 이 작전에서 천여 명의 소말리아인이 죽었고 열아홉 명의 미군 병사가 사망했다. 델타 포스의 게리 고든, 랜디 슈거트 중사는 월남전 이후 최초로 죽은 후에 명예훈장을 받게 되었다. 마이크 듀란트는 십일 일간의 감금 후 풀려났다. 이 주 후 대통령 클린턴은 델타 포스와 레인저들을 소말리아에서 철수시켰다. 소장 게리슨 장군은 교전의 결과에 대해 전적으로 책임을 졌다. 천구백구십육 년 팔월 이일 군벌 모하메드 파라 아이디드는 모가디슈에서 살해당했다. 그 다음날 게리슨 장군도 퇴역했다는 자막을 끝으로 영화가 끝난다. 지금까지 영화 블랙 호크 다운의 줄거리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